2012년 10월 23일 Web QT 시간입니다. 알미까미라는 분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일이 없으면 인생은 정말 힘들고 피폐해진다.
하나님 날 사랑하사
우리가 며칠 잘 쉬었는데 이제 또 새로운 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기쁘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 힘 주시네. 커다란 시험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 함께 듣는 찬양은 하나님 날 사랑하사라는 찬양입니다.
하나님 날 사랑하사 용기 주시네. 세상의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힘 주시네. 하나님 날 사랑하사 새 힘 주시네. 커다란 시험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날 사랑하사 용기 주시네. 세상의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힘 주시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한 주를 새롭게 시작합니다.
도우시네.
우리에게 허락한 여러 가지 일들 기쁘게 즐겁게 감사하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1절부터 36절, 35절까지 말씀입니다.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 마태복음 26장 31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예, 이제 우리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성찬식을 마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오늘 밤에 이 밤에 너희들이 나를 다 떠나갈 것이다. 나를 배신하고 나를 버리고 도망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얘기를 들은 베드로가 무슨 소리입니까? 다 버려도 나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할 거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다른 제자들도 그렇게 이야기했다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 제자들이 그렇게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결심하고 결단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는 그 이후의 이야기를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사람들 앞에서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고 또 저주까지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고 또 모든 제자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서 다 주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 자신들의 연약함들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나 제자들, 그때는 아마 이렇게 주님이 너희들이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저들이 그렇게 결심하고 결단했을 것입니다. 절대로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막상 어려운 일이 닥치고 힘든 일이 닥치니까 제자들은 주님을 버리고 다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가고 맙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지만 또한 우리 자신들도 여전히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 주님을 위해서 내가 꼭 이것은 하겠다. 저것은 하겠다. 그렇게 결심하지만 사실은 잘 안 되고 우리가 그렇게 결심한 대로 잘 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도 아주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제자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하는 것보다는 아, 저 모습이 내 모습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결심을 하고 결단을 해도 사실은 참 연약하고 또 쉽게 변하는 것이 우리의 본래의 모습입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얼마 되지 않아서 사실 이 제자들은 주님을 다 버리고 다 도망하고 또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그런 일들을 저지르고 맙니다.
몇 시간 후에 있을 그 일도 우리는 제대로 지킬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내 마음대로 어떻게 하겠다 그렇게 결심하지만 잘 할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너무 자신을 과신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 어떤 면에서 자신에게 더 실망스러워질 수 있고 어떤 때는 자신을 속이게 되는 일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잘 보는 연습들을 늘 바르게 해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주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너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또 너희들이 나를 다 버리고 도망갈 것이다. 이런 얘기를 왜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셨을까요? 주님께서 나는 이렇게 미래도 잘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그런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베드로야, 네가 원래 그런 인간이야. 너는 그렇게 별별 없는 존재야. 그걸 이야기하고 싶었을까요? 아마 그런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마 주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하신 이유는 나중에 이들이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기억했을 때에 그들이 얼마나 주님께서 얼마나 어떤 마음으로 이들을 끝까지 이들과 함께하고 있었는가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는 며칠 전에 가룟 유다가 주님을 배신하고 떠난 것을 같이 배웠습니다. 가룟 유다를 보면서 참 불쌍하게 생각을 했지만 역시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의 모습이었지요. 주님께서는 이 제자들도 여전히 자기를 배신하고 도망갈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자신의 몸과 자신의 피를 나눠주시면서 그들에게 영원한 나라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또 자기 자신이 그렇게 배신하고 도망할 그들을 위해서 내가 죽을 것이다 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고 실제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아마 제자들이 이 글을 쓰면서 또 제자들이 이 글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그런 주님의 마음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 그때 우리가 다 도망가고 주님을 배신하고 주님을 떠날 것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몸을, 자기의 피를 우리를 위해서 주셨어. 우리를 위해서 주셨고 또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배신하고 도망하고 의리 없는 정말 벌 볼일 없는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는 그렇게 죽으셨어.
아마 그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주님이 우리를 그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동일하게 지금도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막상 그렇게 결심하고 결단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고 살 우리의 내일을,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죄악성을, 우리의 이런 부족한 모습을 주님께서는 사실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이고 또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죄를 졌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결심한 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님 앞에 참 부끄러워서 주님 앞에 설 수 없다. 그래서 주님을 피해가는 자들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죄와 나의 그런 배신하는 마음, 또 주님을 실망스럽게 하는 그 마음보다도 더 큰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이 나보다 훨씬 더 크기에 그 사랑을 믿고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 주님은 그 마음, 그 믿음, 나의 죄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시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그 죄보다, 나의 죄나 그런 주님을 배신하는 그보다도 더 큰 사랑으로 나의 모든 것들을 다 용서해 주실 수 있는, 깨끗게 하실 수 있는 분이다 라는 것을 믿고, 그분이 그것보다도 내가 지은 죄, 주님을 배신하는 그것보다도 더 큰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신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제자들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났을 때 그 염치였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어봤을 때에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그 부족한 모습보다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그들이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나의 부족한 모습보다도 더 큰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죄 지은 모습, 내가 주님을 배신하는 그 배신보다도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그 주님의 사랑에 우리 자신들을 맡기고 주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그 사랑의 마음을 이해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가 죄를 짓고 주님을 배신할 것을 또 결심하지만 지키지 못할 것을 다 아시면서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만큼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주님의 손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내 마음과 내 행동과 내 감정이 그것 때문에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그런 모습조차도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안고 가시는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식구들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할 것은 지금 시험이나 또 직장이나 또 결혼이나 여러 가지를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는 우리 지체들 많이 있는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분을 위해서 늘 수고하는 우리 리더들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이제 책 한 권을 띄었습니다. 그죠? 우리 책 한 권 잘 정리하고 또 새롭게 시작할 성경 공부를 위해서도 여러분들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마음을 이어가는 기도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기도 시간들을 가집시다.